자, 합이 0이 아닌 세 실수 A, B, C에 대하여 이것이고 이것일 때 다음의 값을 구하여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일단 3개짜리 세제곱의 합이 들어가 있는 공식이 그렇게 흔한 공식은 아니죠. 떠올라 주셔야 되는 공식은 a 세제곱 플러스 b 세제곱 플러스 c 세제곱은 a 플러스 b 플러스 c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 마이너스 ab 마이너스 bc 마이너스 ca 플러스 3abc라는 공식이다 라는 거예요. 자, 이게 얼마다? 9다 라는 거고요. 얘는 뭐 건드릴 게 없고 얘가 abc가 3이니까 9입니다. 그럼 결국 9가 날아가면서 얘들이 0이 된다라는 거죠. 그러면 얘랑 얘랑 곱한 게 0이니까 둘 중에 하나는 0이 되겠구나라는 건데 문제에서 얘는 0이 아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는 얘기는 얘가 0이다가 되는 거죠. 자, 그러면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 마이너스 ab 마이너스 bc 마이너스 ca인데 얘는 또 공식이 뭐가 있느냐? 요런 공식이 있다라는 거죠. 자, 제곱 제곱 c-a c-a의 제곱. 자, 요런 공식이 있다라는 거죠. 얘가 얼마다? 얘가 0이다 라는 거예요. 자, 제곱한 거랑 제곱한 거랑 제곱한 거랑 다 더했는데 0이다 라는 것은 각각각이 0, 0, 0이다 라는 거고요. 그 말은 A는 B가 돼야 되겠죠. 그래야 0 나오니까 B는 C 마찬가지입니다. C는 A가 돼준다. 따라서 A랑 B랑 C랑 다 똑같다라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결국은 그냥 B도 A고요. A고요. C도 A죠. A입니다. 그러면 2A, 2A, 2A 다 곱한다 라는 거고 결국은 8A 세제곱 되는 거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너도 A, 너도 A죠. 그러면 3A 세제곱이 9니까 A 세제곱이 3이 되는 거 확인하시면서 얘가 3이라고 그러니까 24로 마무리되는 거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